네, 그 연화바위솔이 저는 그 제가 이렇게 연화바위솔을 시골 와서 이렇게 이렇게 심어서 참 잘 돼요. 어떻게 우연인지 모르지만 옥상에서도 연화바위솔은 저는 잘 키웠어요. 근데 품종이 연화바위솔을 그 여러 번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연화바위솔을 저는 오래됐어요, 이걸 가지고 있는지. 근데 이제 요즘 최근 품종이 뭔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 연화바위솔을 한 십오 년 전에 그 구입해서 그걸 계속 이어서 살리면서 계속 시골로도 가지고 옥상에서도 키웠거든요. 그러니까 해년마다 이렇게 반복해서 새로 연화바위솔 산 게 기억이 없어요. 한 이십 년 전인가 십오 년 전 아물아물하거든요. 언젠가 연화바위솔을 오래 전에 사가지고 해년마다 옥상에서 키우고 반복해서 하고 시골로도 가져온 거예요. 그러니까 연화바위솔 품종이 제게 다른 건지 그거는 모르겠어요. 아무튼 연화바위솔은 잘 크고요. 자, 이제 토양을 보시면 이 자갈이에요. 자갈. 이렇게 거의 자갈이고, 그 물빠짐이 좋은 그 마사토, 그 완전한 마사토는 아니에요. 제가 그 누누이 말씀드리는데, 이렇게 시골에 저희 땅에 있는 마사토를 썼고요. 이렇게 거의 자갈 반 흙, 뭐, 그, 저 모래가 섞인 흙 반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어요, 저는. 그래서 이런 땅에다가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뿌리는 거의 하나 내지 두 개예요, 여기 보시면. 그래서 이렇게 그 뿌리에서 지금 이렇게 송이처럼 된 거예요. 이게 이 뿌리가 여러 개가 이렇게 된 게 아니고요. 이 하나 내진 두 개가 이 송이가 되는 거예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걷어보면 이게 보시면 이렇게 이 굵은 뿌리 있잖아요. 여기 여기 굵은 뿌리를 내리고 있어요, 땅에가 깊이. 그래서 이게 번져 있는 거예요, 옆으로. 그러니까 이게 뿌리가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지금 옆으로 퍼져 있긴 한데 이렇게 들치면요, 이 거미들이 많네요. 뿌리가 한두 개예요, 이게. 그 뿌리가 한두 개에서 영양분을 다 섭취해서 이렇게 커진 거예요. 이렇게 커진 거예요. 그러면 이게 더덕더덕더덕 심어서 이렇게 이러한 공간이 없이, 이렇게 이런 공간이 없이 완전히 이렇게 그냥 덮어버렸다 이거예요. 그러면 이게 장마철에 무너져요, 백 퍼센트. 이렇게 뿌리가 하나 내지 두 개 정도 있을 상황이 되면 이렇게 다 이렇게 되잖아요. 이렇게 이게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그룹을 이루고 있는 거예요. 이게 다 이거는 지금 뿌리가 지금 여러 개가 얽, 얽히고 설켜서 그래요. 이게 전부 다 이렇게. 근데 이제 이게 그 장마철에 만약에 문제가 되면 그냥 녹아버리죠. 근데 여기는 이렇게 땅 보시면 알지만 절대 뭐 비와도 물 빠짐이 그 잘 되는 땅이니까 큰 문제는 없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군데군데 이런 것도 이제 이거는 벌써 보세요. 이게 약하잖아요. 이게 약간 그늘이 진 데 있으니까 이렇게 틈새. 요거는 탱글탱글하죠. 아주 야무, 야무지잖아요. 근데 이거는 이렇게 좀 흐물흐물하잖아요. 뭔가. 그럼 장마철에 이거 백 퍼센트 죽어요. 이거는. 네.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푹 꺼져 갖고 땅이 습하니까 이렇게 흐물흐물한 거예요. 그래서 연화바위솔이 키우기가 그렇게 까다롭지는 않은 거, 않은 게 그 연화바위솔이에요. 그렇게 뭐 글쎄요. 저는 까다롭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연화바위솔이. 그래서 이렇게 고요. 이쪽은 좀 이 그늘도 지고 해서 좀 이쪽은 저쪽보다는 조금 땅 자체가 두더지가 여기 또 팠네요. 이거 구멍이 뿡뿡 뚫렸잖아요. 구멍이. 근데 두더지가 파서 안에 공간을 만들어도 관계는 없어요. 어차피 이게 바위솔이 이 약간 그 흙이 건조한 상태가 좋으니까 이렇게 해서 와송도 이렇게 에, 뿌리들이 굉장히 그 깊이 내려가 있어요. 와송도 이게 보면 캐보면은 뿌리가 이렇게 이 홈이 끝에 얼마나 할까요? 뿌리를 하나 캐볼까요 한번? 이런 걸 캐보면 이거 보세요. 네, 뿌리가 상당히 깊이 내려가 있죠.
근데 이 와송은 뿌리가 아주 그 이 굵게 내려가진 않아요. 그냥 좀 어느 정도 약간 있고요. 그렇지. 이제 뿌리가 깊게 내려가는 거는 저 연화바위솔 굉장히 깊게 내려가요. 대도 굵고 아까 보여드린 대로. 그래서 이렇게 음, 연화바위솔을 저는 이렇게, 저는 그렇게 죽거나 그러진 않아요. 근데 여기는 좀 무너지고 있잖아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여기 무너지고 있죠. 이렇게 이게 습해서 그래요. 요런 거는 뭐 지금 캐서 옮길, 옮겨봤자 죽어요. 그냥 이대로 놔두는 거지. 지금 이제 저기 장마철인데 죽어요. 백 퍼센트. 여기 무너지고 있는데 이쪽에 그늘이 있잖아요. 이게 음. 이걸 이따가 비워, 비워버릴 건데, 아무튼 그 연화바위솔은 습하면 무너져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흐물흐물한 이렇게 죽어가면요, 물을 주지 말아야 해요. 물을 이렇게 습하면 그러니까 물을 주지 말아야 해요. 그럼 물을 안 주면 이렇게 탱글탱글해져요. 이렇게 이쪽은 물을 안 주거든요. 스프링클러가 저쪽에 있잖아요. 여기 뭐 일주일이고 이주일이고 안 줘요. 저 와도 물 절대 안 줍니다. 그 밤이슬, 이슬 맞고 크는 거예요. 이거 물 안 줘요 절대. 근데 여기 스프링클러가 여기까지는 다 와요. 그러니까 여기가 물이 떨어지니까 이건 저거는 무너지는 거예요. 근데 물이, 물이 떨어져도 이렇게 화분에 있으면 괜찮아요. 노상이 아니고. 요것도 약간 여기 병 들어가는데 요건 이거 보세요. 이렇게 이건 병 들었죠. 이건 빨리 뽑아줘야 해요. 이게 대가 이렇게 요 음. 여기 연화바위솔 뿌리 이게, 이게 화려하잖아요. 근데 어느 순간에 꽃대가 올라오면요, 그냥 헝하니 이제 꽃대 화려하게 피고 그냥 스르르 하고 무너지고, 이제 몇 개 여기 중에 한 세네 개가 겨울을 넘겨요. 세네 개가 살아서 꽃을 안 피운, 꽃대가 안 생긴 이 연화바위솔 세네 개가 여기서 겨울을 넘겨요. 그러면 이제 거기에서 내년 봄에 이제 그거가 번, 그 번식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요거는 관리가 안 돼서 이렇습니다. 이런 것도 좋잖아요. 화려하니. 이것도 그렇고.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탱글탱글 하잖아요, 이게. 요거는 조금 약간 그런데 요거는 진짜 예쁘죠. 탱글탱글하니. 이것도 스프링클러가 돌아가요, 여기서. 근데 이것도 탱글탱글 하잖아요. 탱글탱글. 요것도 탱글탱글하고 요것도 그렇고요. 이거는 진짜 화려하죠. 이건 진짜 화려하죠. 자, 이렇게 연화바위솔은 저는, 저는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참고하세요. 예, 마치겠습니다.